이렇게 돼 있고, 칠월 일일 날, 칠월 일일 날 주식 선택권을 부여했죠. 예, 행사한 건 아니죠, 여러분. 스톡옵션을 부여만 했다는 건 행사한 건 없어요. 그럼 놔두고 구월 일일 날 자기 주식을 취득했으니까 유통 주식 수는 그만큼 빠져야겠죠, 여러분. 어, 그래서 아, 발행, 아니, 발행 주식수가 빠져야 되겠죠? 예, 아, 발행 주식 영향 없고 유통 주식수가 빠져야 되죠, 여러분. 왜냐면 어, 총 발행 주식수는 유통 주식수 플러스 자기 주식이죠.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은 발행은 그대로 똑같지만은 유통 주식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고, 시월 일일 날 신주 인수권 행사했고 전환 간주일 얘기가 없었어요. 그럼 그 주식 자, 몇 개? 백 개가 권리가 작년에 했던 게 행사되었다 이런 얘기죠. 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주식을 모두 연 단위로 환산하는 거죠. 십이월 말까지. 자, 그래서 환산한 주식수 보면 여러분 일공이육 점 사팔 주에는 열두 달 모두 존재했던 거. 연 단위로. 가중평균 유통보통 주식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가중평균 연 단위로 환산하라 했어요. 육십오 점 오이 주에는 사월부터 십이월까지니까 몇 개월치의 환산 기간이 들어가야 돼요? 구 개월치. 자기주식 백 주에 대해서는 구월부터 여기까지 몇, 몇 주가 빠지는 거 구십, 십이니까 세 주가, 아, 네, 네 달치가 빠지고, 나머지 백 주에 대해서는 십이분의 삼 이렇게 계산이 돼야 되겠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전체 계산하니까 일공육칠 점 이팔 주 이렇게 나오죠. 음. 일공육칠 점 이팔 주인데 이제 반올림해서 이거는 일공육칠 주 이렇게 나와야겠죠. 음, 이렇게 해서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 이건 뭐 요 앞부분만 조금 복잡했을 뿐이지, 어, 나머지는 큰 적이는 없어요. 자, 두 번째, 기본주당 이익을 계산하라. 이게 일 번이었고요. <laughs> 자, 여러분 기본주당 이익을 우리가 줄여서 기본이 베이직이죠. Basic, basic 이피에스, earning per share, earning per share. 그래서 우리가 보통 비이피에스라고 하죠. 희석주당 이익은 희석주당은 diluted, diluted를 표현해서 디피에스 이렇게 하고요. 자, 그래서 분모에 반영될 주식수는 천육십칠 주였어요. 자, 분자에는 보통주 당기순이익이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보통주 당기순이익은 전체 당기순이익에서 당기순이익 얼마에서? 십만 원에서 우선주 배당금을 빼야 돼요. 우선주 배당금. 자, 그럼 우선주가 여러분 잠깐 보시면 자본금이 오만 원인데 배당률이 얼마라고 여러분? 배당률이 어, 전체 오 퍼센트가 돼요. 오 퍼센트. 그러면 저 오만 원에 오 퍼센트니까 얼마 여러분? 바로 빼요. 그냥 얼마? 이천오백 원이죠.
그래서 얼마 나왔어요, 여러분? 구십일 점 삼팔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전체 주당이익은 <laughs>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그냥 반올림 할게요. 이것도 명확하게 줘야 돼요. 어디까지 하라? 구십일 원으로 할 건지, 구십일 점 삼사로 할 건지, 구십 점 삼팔로 할 건지 이거 줘야 되는데 언급이 없으니까 여기로 맞춰놓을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분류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자, 여러분 세 번째가 어, 이천이 년도 재무제표에 비교 공시되는 이천일 년도, 이천일 년 것만 만들 때는 이거라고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 세 번째가 비교 재무제표 만들 때. <coughs> 비교 재무제표 작성할 때 이천일 년분에 대해서는 주당 이익 얼마로 해야 될까요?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거는 어, 비, 이, 무상증자나 주식배당이나 주식분할, 주식병합 있으면 그 효과를 반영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천이 년 것만 무상증자 넣을 수 없으니까 이천일 것 넣어라 이거죠. 근데 이천이 년도에 무상증자가 몇 프로 있었어요, 여러분? 이십 퍼센트죠. 그렇죠? 그래서 구만 칠천오백 원 하고 천육십칠 주로 나눴던 걸 여러분 다시 여기다가 무상증자니까 일 점 이 배, 백이십 퍼센트죠, 여러분? 일 점 이, 예, 일 점 이를 곱한 주식수로 넣어야겠죠. 무상증자 저만큼 쓸 테니까. 그래서 얼마 나왔어요, 여러분? 칠십육 점 일오가 되겠죠? 네, 그래서 칠십육 점 일오 이렇게 돼야죠. 자, 무상증자 효과 있으면은 비교재무제표도 이거 놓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기존에 있는 주식수에다가 무상증자, 주식 배당, 주식 분할, 주식 병합 네 가지 사유 있죠, 여러분? 이거 있으면.